여러분, 무신사 블랙 프라이데이가 시작을 했고 벌써 천백억을 팔았더라고요. 근데 아직도 패딩을 못 고르신 분들이 많은가 봐요. 형 빨리 패딩 추천 좀, 십만 원 이하로 살 수 있는 패딩 추천 좀, 이런 디엠들이 많이 와요. 자, 그럼 여러분 이거 어때요? 이 패딩 괜찮지 않아요? 캐주얼하게 입기도 좋으면서 약간 교복템이야. 맨날 입을 수 있는 휘뚤마뚤 패딩이거든요. 사실 뭐 이렇게 툭 입어도 이쁘긴 한데 조금 더 이렇게 꾸며 입으려면 또 꾸며 입을 수 있죠. 어떻게 입어도 잘 어울리게 입을 수 있거든요. 기본템도 진짜 잘 사야 돼요. 저는 개인적으로 후드가 없는 패딩보다 이렇게 후드가 있는 기본 패딩이 전 좋더라고요. 이게 가격이 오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육만 이천 원이더라고요. 이 정도면 여러분들이 찾던 가성비는 맞죠. 그리고 다른 제품도 하나 있는데 이건 조금 캐주얼하면서 귀여운 패딩이거든요. 이건 자크가 있는데도 포인트로 떡볶이, 이거 뭔지 알죠? 이것까지 있어서 오히려 귀엽게 보이더라고. 약간 이런 와이드한 팬츠랑 툭 입어주면 사람이 되게 그 해맑을 것 같은 그 느낌 뭔지 알죠? 보니까 이건 삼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팔만 구천구백 원이더라고요. 진짜 딱 십만 원 이하 가성비 패딩 가지고 왔다. 고민하다가 할인 끝나면 나중에 와서 후회하지 말고, 아씨 큰일 났다, 아 집에서 안 나가 이러지 말고.